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드는 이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사백사십이 장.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 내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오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은 참 신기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살아가다가 보면 자기의 잘못하는 것, 또 자기 몸의 단점인 것, 이런 것 가지고 자꾸 감추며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단점을 또 사용하십니다. 멋지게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단점들, 내가 힘들어하는 것, 내가 남에게 떳떳하지 못한 것, 또 원래 내가 말을 잘하지 못하는 것, 모세처럼 이런 모든 단점들을 하나님은 다 보시고 또 모세를 사용하신 것도 우리로 말하면 기똥차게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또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성격인지, 말을 잘하는지 말을 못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는지 하나님은 너무도 잘 아십니다. 여러분 십사 절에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누가 안다고요? 하나님이 아신다. 여러분, 우리의 성격뿐만 아니라 우리가 말 잘하는 것, 말 못하는 것, 또 우리 스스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단점들, 하나님은 이런 것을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버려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병이어에 오천 명을 먹이고 이 나머지 부분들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열두 광주리나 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열두 광주리는 엄청난 겁니다. 그런데 숫자를 세어보니까 열두 광주리예요. 그런데 왜 열두 광주리가 나왔겠습니까? 열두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한 광주리에 남아있는 것을 가지고 와서 보니까 열두 광주리예요. 자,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다가 보면 오늘 이와 같이 모세는 하나님이 가라고 했는데도 아이고 하나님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랬는데 또 생각해 보니까 이게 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교회에서 기도하고 응답받고 하나님 말씀 받아서 하, 마음이 기쁜데 집으로 돌아가서 가만히 생각하니 잠도 오지 않는 거예요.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고민하고 있다가 밤새도록 빨간 눈을 가지고 교회에 와서 하나님, 내가 집에 가서 생각해 보니까 도대체 이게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날 아침에 새벽에 하나님 또 뭐라고 말합니까? 야, 나는 너 안다. 네 그거 뭐 그렇게 걱정이냐? 내가 너에게 말 잘해줄 수 있는 대변인을 보내줄게. 붙여줄게. 그것도 너의 형이 있지 아니하냐? 아이고, 하나님이 모세의 입을 딱 막아버립니다. 멋지게 하나님이. 그러니까 모세가 뭐랍니까? 아이고 하나님 진짜 그렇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순종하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가끔씩 가다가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단점을 멋지게 사용하시고 또 멋진 것으로 아니라 이것을 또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분은 우리는 내일 일을 몰라요 라고 우리는 복음성가도 부르지만 하나님은 내일 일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 멀리 미래까지도 훤히 아시고 정말 우리들에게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여러분 가정에 남편이나 아내나 같이 살다가 보면 뭐 신혼 때야 눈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지 않습니까? 삼 년, 오 년, 십 년, 몇십 년 쭉 살다 보면 서서히 이제 단점이 보입니다. 여러분 단점이 보이면 당신이 때문에 내가 여기 와서 고생하느니 왜 이러니, 우리는 이런 얘기가 많이 있지만 송길원 목사님이 글 가운데 이런 글이 있습니다. 아내는 늘 시간이 되면 앉아서 화장을 합니다. 그럼 남편은 손에 시계를 보니까 시간이 다 되었는데 옆에 서서 잔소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화장빨이 바뀌었습니까? 화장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하다가 잔소리하다가 아내가 이 화장 뚜껑을 열고 화장을 바르면 옆에서 뚜껑을 닫고 또 하나를 열면 또 뚜껑을 닫고 다 했나 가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다가 어느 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하나님이 아내에게는 뚜껑 여는 은사를 주었고 자기에게는 뚜껑 닫는 은사를 주었구나. 그래서 이제 어디 가자고 말하면 아내가 벌써 와서 말합니다. 여보, 뚜껑 좀 열어줘. 너무 꽉 닫아놨어. 그래서 이제 서로 마음이 맞춰갑니다. 여러분 아내나 남편이나 처음에는 다 마음이 맞는 것 같지만 살아가다 보면 단점이 보입니다. 모세도 팔십 년의 세월 동안 살아가면서 자기 스스로의 단점을, 아, 하나님 나 이겁니다. 이거 나 도대체 뭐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야, 입이 아무리 뻣뻣해도 만든 사람이 누구냐? 너의 눈이 잘 안 보인다고 너가 귀가 안 들린다고 아니다. 나는 너를 다 만들었다. 어쩌면 우리의 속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밖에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속 집어넣으신 거예요. 여러분 장독이 귀합니까? 귀고리가 귀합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마음이 귀합니까?
보석이면 보석일수록 밖에 두지 않습니다. 장독에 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계가 있다면, 귀고리가 있다면 그 얼마나 우리 몸에 붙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에게 가장 귀중한 것은 붙여 삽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냐? 우리를 장독에 같이 거기에 두지 아니하고 우리를 저 산에 있는 산삼으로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탁 오셔서 아무도 빼앗지 못하도록 진짜 하나님 내 속에 영으로 오셨던 그 보석 같은 그분이 내 안에 계신다. 그분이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요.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우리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다 아시고 그리고는 단점을 장점같이 멋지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자, 오늘 모세를 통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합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사람이나 밝은 눈이나 맹인되게 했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내가 너를 만들고 내가 너를 창조하지 않았느냐? 내가 남자와 여자를 만들고 복을 주었지 않느냐? 너는 너에게 번성할 것이고 너는 번창하게 될 것이고 너가 가는 길은 하나님이 만사형통하게 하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모세에게 이 말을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또 뭐라고 말하면, 하나님 그래도 나는 못 가겠습니다. 보낼 사람을 보내십시오. 내같이 살인했던 사람이고 다시 바로 왕 앞에 보낸다고 하는 것은 나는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삼 절에 보니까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주십시오. 하나님이 화가 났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야 이놈 자식아, 내가 너를 그렇게 말하고 네 속에 있는 까지 다 알고 난 너 마음속에 있는 질병이 뭐가 있는지 다 알고 있는데 그래도 못한다고 하느냐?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형 아론 있지 않느냐? 너의 형 아론 있지 않느냐? 너를 만나러 오니까 너도 가서 한번 가서 만나봐라. 그러면 그 형이 어떤 마음이냐? 억지의 마음이 아니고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십사 절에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이 기쁨이 있을 것이라. 모세도 걱정스러운 얼굴로 근심스러운 얼굴로 가지만 형이 뚜벅뚜벅 걸어오는데 형의 얼굴에는 화색이 확 돕니다. 왜? 자신감이 생기니까. 그 마음속에 뭘 주었습니까? 하나님이 아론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마음의 기쁨이 자기도 모르게 막 충만하게 동생을 만나러 옵니다. 너는 그에게 말해라. 그의 입이 말할 것을 주고 내 입과 네 입에서 함께 있을 것이고 네가 걸어가는 길에 내가 해야 할 말을 너를 통해서가 아니고 너의 형을 통해서 다 다 말하게 되겠다. 여러분, 그러면 이 형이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아무리 약장수를 해도 남에 있는 돈을 끄집어내지 못합니다. 여러분, 남의 주머니에 있는 돈을 끄집어내어서 이것을 이 가진다는 게 얼마나 말 잘하는 사람입니까? 속인다는 말을 떠나서 이 말에 막 철철철철 사람들이 들으면 그 말 속에 싹 빨려 들어가서 자기 있는 주머니에 다 내놓는다니까요. 여러분, 그게 바로 모세의 형 아론이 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한번 찾아봅시다. 이 아론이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대변자로, 모세의 대변자로 세우지 않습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한번 봅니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산에 올라가더니 알 수 없이 죽었는지 잘 모르겠다. 자, 이십사 절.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여러분, 출애굽할 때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했던 이것을 그 가정주인 애굽 사람들로부터 금, 은, 폐물을 다 받았습니다. 어린 아이들은 옷까지도 받았습니다. 받았던 이 옷을 참 옷만 아니고 폐물들을 이 아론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으려고 내려오기 전에 아이고 사십이 다 되어간데도 내려오지 않으니까 아론이 뭐라고 말합니까? 모세는 죽었다. 사십 일 동안 밥도 안 먹고 사는데 어떻게 살겠냐? 죽어버렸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때부터 시작해서 뭘 만드냐? 금송아지를 만든 거예요. 금송아지를 만드는데 아론이 얼마나 말을 잘했으면 금이 있는 자는 다 빼내어서 가져다가 막 바치는 거예요. 여러분, 말 잘하는 사람들이 참 이렇게 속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말이 막 철철철철 거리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말 잘하는 보다가는 침묵이 금이라고 했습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출애굽기 사 장 십육 절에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뭐가 되리라? 하나님이 되리라가 아니고 하나님 같이 되리라.
이 모세가 형과 같이 이제 늘 같이 동행합니다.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여러분, 이 지팡이는 마른 막대기입니다. 생명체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니까 뱀이 되었습니다. 살아있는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 손에 들려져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가끔씩 가다가 보면 우리가 지팡이 하나 가지고 산에 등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쓸모없는 게 아닙니다. 쓸 때가 있습니다. 위험할 때, 위기가 닥칠 때 이런 지팡이는 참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세에게 주셨던 이런 산에서 어디에서 꺾을 수 있는 이런 지팡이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니까 이 지팡이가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단점이 많습니다. 우리 몸에도 단점이 많습니다. 모든 것을 따지면 하나님 다 부족합니다. 하나님 부족하지만 그래도 나를 써주셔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남아있는 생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 삼 절 사 절 이하의 말씀처럼 육체의 남은 때가 얼마나 남은지는 모르지만 이방인의 뜻을 쫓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내가 매일매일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직고하겠습니다. 성도들의 직고가 뭡니까? 기도입니다. 하나님, 내 평생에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마지막까지 내가 직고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엄마가 권사 직분을 받고 난 다음에 찬송을 부르는데 이 삼백이십 장인가 그 충성에 대한 찬송을 이렇게 곡은 잘 모르지만 가사를 읽다가 보니까 은혜를 받아서 얘야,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 권사는 권사지만 내가 너무너무 부족하다. 나같이 부족한 것 하나님 앞에 드릴 것도 없는데 어떻게 나를 선택해서 권사로 삼아주셨는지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고맙다. 그러면서 찬송의 곡은 잘 몰라도 가사를 쭉 읽으면서 그 가사를 저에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 저도 그 이야기 들어보니까 똑같아. 엄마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사용하셨으니까, 하나님이 필요하시니까, 하나님이 쓸모가 있으니까 권사로 주시지 않느냐. 걱정하지 마시라고. 여러분, 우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단점을 장점으로 사용하시라. 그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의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안에 사는 우리들에게 왜 힘든 일이 없겠습니까?
또 우리의 단점이 왜 없겠습니까? 하나님 모든 것을 잘 아시고 말 잘하는 것도 말 잘 못하는 것도 혀가 뻣뻣한 것도 다 아시던 주님, 우리 몸속에 무슨 질병이 있는지 모든 것을 아시던 주여, 오늘 몸이 아픈 자들 한번 주님 쭉 돌아보시고 아픈 곳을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한번 만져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치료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긍휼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뼈 마디마다 만져주시고 실핏줄 하나 만져주시고 하나님 눈동자도 만져주시고 발가락 발바닥 모든 부분들 다 만져주셔서 여기가 아프구나 여기가 아프구나 내가 고쳐주마 고쳐주마 걱정하지 말아라. 너의 단점이 이것이니 내가 장점으로 사용하겠노라. 주님이 주시는 이 말씀 내 마음에 믿고 오늘 하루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갈 때까지 최후의 일과까지 최선을 다하며 최고의 하나님을 멋지게 섬기다가 주님 오라고 하면 가는 그 시간들까지 하나님 돌봐 주옵소서. 함께해 주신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